반갑습니다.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십이 년차 현대홈쇼핑 지에이사업 총괄 사업단장 김형준 단장입니다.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주제는 영업 실적을 높이기 위해 알아야 할 심리학적 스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일즈는 설득을 해야 됩니다. 즉, 사람의 이 심리를 잘 간파하는 사람들이 영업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래서 심리학과 관련된 영상을 많이 찾아서 보는데요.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이 사소한 것을 해봄으로써 여러분들의 영업 실적이 향상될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. 우리가 가끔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. 이 나를 너는 할 수 있다 라고 바꾸는 겁니다. 나, 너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이 말 한마디, 이 단어 하나의 차이로 인해서 성과가 달라지더라. 심리학적으로 숫자로 통계로 나와 있다라고 합니다. 나 김영준은 할 수 있다와 김영준 너는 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은 천지 차이다라는 겁니다. 사람은 언제나 늘 부담을 가져야 됩니다. 나는 일 인칭이지만 너는 이 인칭이죠. 우리는 어릴 때부터 선생님이든 또는 부모님들로부터 너는 뭐뭐 해라 라고 하는 지시를 받고 우리가 성장해 왔습니다. 제가 지금 다이어트 성공 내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금액도 금액이지만 제가 공표한 것을 달성해야 된다라는 이 부담감을 갖고 제가 지금 열심히 다이어트를 임해가고 있거든요. 이제 어느덧 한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러한 부담감, 너는 할 수 있어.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나한테 말하는 것 같죠? 그러니까 스스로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말하는 것처럼 느끼게 하는 겁니다. 너 김영준, 너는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과거에 저도 나는 할 수 있다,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일 인칭으로 얘기하면 부담감, 책임감이 덜해지기 때문에 너는 할 수 있어. 누군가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. 다른 사람들과 뭔가 약속했다라는 책임감, 부담감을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. 이 영상 보셨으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. 앞으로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김영준, 너는 총 이십 건의 계약을 할 수 있어. 너는 월납보험료 이백만 원을 할 수 있다. 너니까 할 수 있다. 너는 한다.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말한 것을 포스트잇에 적으세요. 그리고 적고 난 것을 어디다가? 지갑이나, 저는 휴대폰 케이스 뒤에 신용카드를 넣고 다니는데 제 휴대폰 케이스 뒤에다가 이 제 소망을 적어서 고이 접어서 정성스럽게 보관을 해서 갖고 다닙니다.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생각을 물질로 전환을 해야 사람들은 그 물질에 대해서 더 소중히 생각한다라고 합니다. 이것 또한 심리학적으로 밝혀져 있는 결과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사항을 오늘부터 실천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추상적인 생각들을 구체적인 물질로 바꿔서 하기 전보다 한 후에 더 나은 성과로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결론, 넌 할 수